다음은 정사각형 모양 타일 7개를 겹치지 않게 붙인 거래요. 정사각형을 7개 붙였대요. 그리고 색칠한 타일의 넓이는 몇 제곱센티미터입니까 했는데 7개를 한번 찾아볼까요? 가장 큰 거 얘 하나, 그치? 둘, 셋, 넷, 작은 거 요건 똑같네요, 크기가. 요거 다섯, 여섯, 7개 요렇게 붙었는데 힌트를 가장 큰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줬어요. 그쵸? 그러면 얘도 9와 8분의 5일 것이고, 자, 얘 넓이 구하기 위해서 이런 문제가 종종 나올 건데요. 여러분은 이럴 때 가장 작은 걸 중심으로 해서 문제 풀어나가야 됩니다. 알겠죠? 가장 작은 변의 정사각형 변은 이거죠. 얘를 세모라고 한다면 두 번째 작은 건 이거죠. 이건 세모가 몇 개 있는 거죠? 세모가 3개 있는 겁니다. 그치? 그럼 여기도 세모가 3개죠. 정사각형이니까 3개. 그럼 여기도 세모가 하나가 있네요. 그러면 중간에 있는 얘는 세모가 몇 개 모인 거죠? 그치? 여기 3개와 여기에 하나가 모였으니까 세모가 4개 모인 겁니다. 그럼 여기도 세모가 4개 모인 거고, 자, 여기는 세모가 몇 개 모인 거죠? 그렇죠. 3개 모인 거죠. 그러면 세 번째로 큰 정사각형 얘는 세모가 몇 개 모인 겁니까? 3개, 4개니까 세모가 7개 모인 겁니다. 세모 7개. 여기도 세모 7개. 됐죠? 그럼 다시 이쪽으로 갑시다. 오른쪽으로 가서 얘가 세모 7개였는데 여기 얘가 세모가 아까 몇 개 모인 거였어요? 그렇죠. 4개 모인 거였어요. 그러면 가장 큰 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세모가 11개 모인 겁니다. 이제 나왔네요. 세모 여기 할게요. 세모 11개 모인 게 8분의 9와 8분의 5잖아요. 얘를 가분수로 고쳐봅시다. 그러면 8, 9, 72 했으니까 77이 되네요. 보이죠? 세모가 뭐가 될까요? 8분의 7이 돼야겠죠. 그래서 11 해줘야지 8분의 77. 이 정도는 충분히 유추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세모는 얼마가 돼? 8분의 7이 됩니다. 여기서 얘가 정답이 아니고 지금 타일 넓이를 궁금해 하잖아요. 자, 색깔 칠한 타일의 넓이의 한 변의 길이는, 자, 색칠한 타일의 한 변의 길이는 얼마일까요? 한 변의 길이는 세모가 8분의 7이 4개 있는 겁니다. 그러면 8분의 4, 7에 28이죠.
얘가 넓이니까 따라서 넓이는, 색칠한 넓이는 8분의 28 곱하기 8분의 28. 자, 약분 들어갈까요? 얼마? 2, 4, 4, 2, 8, 4, 7에 28. 여기도 2, 7. 그래서 4분의 49가 되겠습니다. 그럼 12와 4분의 1이 되겠네요. 단위는 제곱센티미터죠. 네.